대한민국 동성지분. 저는 이래서 군은 갔다 오지 않았어도 내 나라를 책임지고 성 관계마저도 책임져주는 군의 자손의 그 아버지를 섬기고 다시 태어난 곳이 삼북동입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미군하고 잠을 자게 된 동성 여성이죠. 그런 여성은 살림을 잘해도 제가 파괴범으로 여기고 멀리 떠나기를 자초한 게 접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미군하고 잠자는 여성을 내가 제일 싫어하는 환자 증세가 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부로서 성관계 접촉을 하고 살아도 인격은 제가 실성을 느낄 만큼 때립니다. 그로 인하여 제 부군이 아닌 당신들이 내가 만나온 여성을 가진다 해서 제가 의심을 않습니다. 그런다 해서 서해 가서 저를 파묻고 결혼을 예약하는 그런 짓은 하지 마십시오. 명심합니다. 책임의 의무는 보감이지 당신의 뜻처럼 마음대로 나라는 인심을 놓고 세상 사유의 지휘관처럼 도덕군자처럼 내한테 뺏어간 현금을 모두 집요착 지워버리고 산다는 것은 있을 수 없으므로 당신들에게 호령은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내 가까이에서 밥 먹는 행실은 하지 마십시오. 불필요한 관계상 내가 모든 걸 잃어버리고 당신 견해, 당신의 여성으로 갖다 주었으면 차라리 잊으십시오. 단 다른 데 가서 살인은 하지 마십시오. 명심합니다. 내가 부를 알았던 한 성격 많은 여성들을 다 호령하기는 늙어버린 저를 다시는 실성 있는 환자로 보지 마시고 당신 곁에서 내조 잘하는 여성이 있으면 그 여명을 다시는 내 곁에 와서 훔쳐가는 행실, 돈 착취하는 행실, 알고 산다는 뜻으로 마음대로 문 열고 다니는 행실, 그런 것은 버르장머리가 없는 강도 짙은 향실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이 걸려온 내 책상 쪽에 윤회와 같은 전화질은 하지 마십시오. 번태와 같은 고뇌 속에 굶어가는 간호사처럼 저 혼자 스스로 이긴 모든 것을 백전백승 당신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고지고지 압력, 차압, 압류, 민원 조심하십시오. 내 다시 말하지만 내 주변에 미군 곁에서 자는 여성은 제가 멀리할 수밖에 없는 거 가르쳤습니다. 미군이란 군이지 여성을 호령하고 옆에 있어 사는 여성을 대한민국 여성이라 겁탈할 수는 없다라고 밝힙니다. 앞으로 저를 다시 보면 여러분의 사식계, 당신들의 사직서에 있겠다마는 나를 지우고 사는 게 현명합니다.
앞으로 저를 위해 향을 두고 다시 한번 이용법을 이딴 식으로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으므로 제법 건강하게 늙지는 않지만 내 나이가 이제는 사유중심의 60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는 이유는 50대가 넘었습니다. 김이 건강하시고 내 곁에서 살아오면서 먹은 만큼 토하지는 마십시오. 현명한 인심으로 내 부모 자필과 같은 군의관 그 양반의 취미로 당신들에게 올바르게 글 쓰겠습니다. 압력 높은 기압 다시 한번 내 곁에서 착취하는 행실 그만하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 당신께 말씀드립니다. 나와 같은 인심을 군풀어서 다시 한번 협계에 내보냈다가는 당신의 지질제한 대한민국이 망할 수 있는 핵을 보였습니다. 성인 자와 내가 보냈던 모든 거 미국이 받아들이길 호소합니다. 경고합니다. 부탁드립니다.